됐나? 응? 안녕. 안녕. 응. 낮잠 잘 시간이야? <laughs> 아닌데요. 지금 다, 낮잠은 뭐예요? 일어나서 일하셔야죠. 열심히 일하셔야죠. 아니, 왜 이렇게 꼼꼼 싸맸냐면 여기 방이 춥기도 하고 의상 보여주면 안 돼서 꼼꼼 싸맸어. 오히려 좋아하는 거 아니야? 키씨, 키씨 맨날 나 꼼꼼 싸매라고 했잖아. 그래서 진짜 꼼꼼 싸맸어. <laughs> 오늘 뭐, 뭐 하냐고? 오늘은 스케줄 있지요. <laughs> 더 싸매? 어떻게 더 싸매? 어떻게 더 이렇게? 지금보다 더 어떻게 싸매지? 하나가 되겠어. 패딩이랑. 지금 어깨 짱이야. 어깨빵. <laughs> 감기 걸리면 안 돼. 그니까 상하이는 갑자기 추워지건 추워지는 거잖아. 그래, 아니 갑자기 지금 여기 상하이인데 너무 추워. 한국도 엄청 춥다고 하던데. 자기야, 긴 머리 예쁘다. <laughs> 그래, 자기야. 고마워, 자기야. 고마워, 자기야. 안에 너무 적게 입지 않을까? 무슨 소리예요? 무슨 소리예요? 어, 갑자기 제, 제 책이, 제 책이 나올 것 같아. 음, 밖에 나가지 말라고? 얼굴이 얼 것 같다고? 얼굴이 얼면 어떡하지? 이 상태로 얼었으면 좋겠다. 응.
키씨 눈 사람 되면 구해주러 올 거야? 눈 사람이 되면? 키씨가 눈 사람이 되면 내가 이쁘게 꾸며줄게. 리본도 달아주고, 아니다. 나는 힙하게 꾸며줄게. 비니도 써, 아니다. 두건도 써주고, 막, 체인지, 목걸이 and change 팔찌. And 박시한 옷 입혀주고, 또 뭐 해주지? 스모키 메이크업 해줄게. 힙한 눈사람, 힙한 키씨. <laughs> 많이 쉽지 않네. 왜? 해줘. 귀여울 것 같지 않아? 언니 중국에서 밀크티 마셔봤어? 아니, 밀크티 안 마셔봤어. 밀크티가 맛있나? 밀크티 먹어봐야겠다. 훠궈 먹었어? 훠궈 먹었어. 훠궈 먹었어. 훠궈 먹었어. 근데 중국 훠궈가 다르던데? 그 뭐냐, 탕, 나 훠궈를 세 시간 먹었어. 훠궈, 아니 밥을 세 시간 먹은 적은 처음이야. 무슨, 뭐지? 그 하나씩 재료를 넣고 하나씩 나눠주시던데? 하나씩 넣고 하나씩 나누고, 하나 넣고 하나 나누고, 하나 넣고 하나 나누고. 그래서 엄청 오래 먹었어. 이런 훠궈집 처음이었어. 훠궈 다이닝 약간 다른, 약간 다른 느낌인가? 스텝한테 달라고 하라고? 훠궈 오마카세? 그래서 닝한테도 물어봤어. 그래서 뭐 먹어야 되냐고 하니까 쇼롱파오? 쇼롱보 먹어야 된다던데. 그것도 먹어봐야겠다. 언니는 여름이 좋아, 겨울이 좋아? 음, 난 더운 거 정말 싫어하는데 패션을 생각했을 때 여름이 좋아. 샤롱바오 맛있겠다.
겨울도 좋아. 아니, 나는 그냥 봄이랑 가을이 좋아. 나 왜 이렇게 여기 햇빛이 마음에 안, 햇빛이래. 불빛이 마음에 안 들지? 아, 너무 이상하게 나와요. 제 얼굴이 지금 마음에 안 들어요. 얼마까지 꺾는 거야? 너무 뿌옇지 않아? 잠깐만 기다려봐. 위에 좀 꺼볼게, 위에. 우와, 너무 까만데? 잠깐만 기다려봐. 지금은? 지금 너무 허연데? 너무 허옇지 않아? 너무 무슨 지금 거의 혼자 그 뭐냐 흐린 날씨에 있는 것 같아. 왜 다들 웃지? 응? 렌즈 한 번 닦아달라고. 잠깐만. <laughs> 어떻게 다 잠깐만. 응, 둘. 아니, 닦았는데 이렇게 이렇게 왜 이러지? 카메라 렌즈를 닦아봐. 아니, 닦았잖아 방금. 왜 안 되, 왜, 왜, 왜 안 되냐? 내가 봤을 때 요즘 이상해. 어때, 어때? 지금은? 손 말고 다른 걸로. 알겠어. 완전 뭐라 하네. 오! 괜찮은 것 같은데? 괜찮, 괜찮지? 지금 괜찮지 않아? <laughs> 우당탕탕 나띠의 하루? 아니거든요? 좀 우당탕탕하지 않아요. 지금 어때? 예뻐? 안 예뻐? 음. Not bad? 예뻐?
렌즈 정보 많이 물어보던데 저는 오렌지에 엔딩을 써요. 오렌지에 엔딩을 쓰고 있답니다. M, 아, 티엠아이. 립 정보? 알려주기 싫은데. 오늘 메이크업도 그렇고 너무 예쁜데? 우리 메이크업 선생님이 아주 멋있게 메이크업 해줬지요. 입술 두 바가지? 두 바가지? 크다는 건가? 입술이 크다고요? 에스트로 손편지 보냈어. 꼭 받아라. 알겠어. 닉네임이 귀엽다. 묘둔쓰건, 묘둔쓰건 나라이키? 뭐, 무슨 뜻이야? 입술이 세 바가지? What? 세 바가지? 두 바가지? 세 바가지? 네 바가지도 있어? 너 사랑한다는 뜻이야? 맞아? 줄리언이 따라잡겠다. 어? 지각했다고? 지각생! 지각생! 지각생 드시면 안 돼요. 줄리 언니가 세 바가지야. 그럼 나는? 줄리 언니 입술이 한 다섯 바가지? 숫자가 많을수록 크다는 건가? 여섯 바가지. 오늘 입술이 유난히 촉촉해 보이는. <laughs> 왜 계속 내 <laughs> 시선이 내 입술로 와?
제 입술 계속 눈이 가나요? 윤진이랑 치, 친하냐고? 윤진 언니랑 친하지. 윤진 언니랑 같이 살기도 했고 같은 팀이었어 우리. <laughs> 멤버였지. 아주 요상한 조합이었어. 눈 부신다고요? 아니 왜, 자, 아, 왜 아직도 내 입술 얘기를 해? <laughs> 그만! 입술 얘기 그만! 그만하실게요. Stop, stop, stop 하실게요. 띠야, 나 이제 재수하는데 너는 연습생 때 어떤 마음가짐으로 연습하고 버텼어? 그냥 했어. 그냥. 그냥 나의 일상이었지. 그리고 버틴 거? 어떤 마음으로 버텼지? 약간 나는 목표가 뚜렷했던 것 같아. 목표가 뚜렷해서 그냥 그것만 보고 달렸지. 으흠. 나 오늘 너무 힘들었어. 왜? 왜 힘들었어? 근데 나 이제 곧 나가야 돼. 스케줄 때문에 곧 나가야 돼. 다음에도 올게. 오늘 너무 꼼꼼 싸매서 지금 그냥 검은색이야. 검은색밖에 안 보일 텐데 다음에도 예쁜 예쁜 띠로 돌아올게. 오늘 얼굴 뭔가 데뷔 초 느낌 나? Talk that shit on your lips. 하여튼 지금 나를 엄청 불렀어. 지금 카톡이 많이 왔단 말이지. 전 이만 수정하러 가볼게요. 여러분 안녕히 계세요. 좋은 하루 보내시고요. 사랑합니다. 안녕.